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laughs> 사실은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에요. 다이어트 한다고 특별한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지금 살이 빠지는 상태거든요. 왠지 모르겠어요. 자, 이 영상을 킨 이유가 무엇이냐? 칼소폭 마라맛을 매일 하면은 과연 일주일 동안 매일 하면 살이 빠질까? 실험 영상입니다, 이번도. 저 목걸이 자랑해도 돼요? 이거는 파묘, 아이고. 이거는 파묘 공식 굿즈 목걸이입니다. 육만 원 주고 샀어요. 엄마한테 비밀했어요. <laughs> 잘 안 보이네. 아, 음양, 아이고. 한자로 음양오행이 이렇게 적혀있어요. 엄마, 눈 감아줘. 그 다음에 이거는 이만 원인가 주고 산 팔인 본계 포스터입니다. <laughs> 내일부터 한번 시행해보겠습니다. 내일은 사실 친구 자취방 집, 집들이를 가는 날이에요. 친구 집에서 아마도 엽떡 먹을 것 같거든요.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칼소폭 마라맛을 하면 살이 빠질까? 원래 내일부터 시작하려고 했는데 움직이고 싶어서 그냥 오늘부터 하려고요. 제가 칼소폭 마라맛을 딱 한, <clears throat> 딱 한 번 해봤어요. 근데 진짜 죽을 맛이더라고요. 이걸 매일 하려니까 떨리긴 한데 이미 질러버린 걸 어떡하겠어요. 팔찌 빼고 가야겠어. 좀 빠른데? 어, 뚝 소리. 이게 딱 십 분이거든요? 짧고 굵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샤워를 했는데 십 분 가지고 땀이 나겠어? 했는데 아, 땀이 줄줄 나요. 와, 진짜 힘들어. 어. 여러분, 그럼 저 잘게요. 안녕. 지금은 여덟 시고요. 친구 집까지 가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 일찍 일어났어요. 제가 몇 주 전부터 팔 접히는 부분이랑 겨드랑이 접히는 부분이랑 이렇게 얼굴이랑 너무너무 간지럽대요. 막 밤에 막 미친 듯이 가려워서 막 미친 듯이 긁었어요. 긁고 막 비판텐 연고 바르고 막 이게 반복이었는데 낫질 않더라고요. 보통 저는 비판텐이면은 비판텐이 제일 만병통치약인데. 그래서 결국 결국 참다 못해서 어제 병원을 갔다 오지만 아토피라대요. 아토피 어렸을 때 되게 심했었거든요. 연고 발랐습니다. 어렸을 때 아토피로 엄청 고생했었는데 저희 어머니도 고생하시고 아토피로 힘들었는데 또 이렇게 아토피가 날 줄 몰랐어요. 커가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줄 알았는데 아토피라 또 아토피더라고. 아, 아토피 다 아, 아. 머리를 좀 기르고 싶어요. 장발로. 장발로 기르다가 자르고 싶어요. 오늘 친구 집에서 엽떡이랑 뿌링클 먹을 것 같은데 너무 기대가 돼요. 저 원래 속쌍이 아주 살짝 있었는데 여기 쌍꺼풀이 생겼어요. 아, 배고파. 이거 좀 까먹어야겠어요. 아니다. 맛있냐? 버스 못 탈 뻔했어요. 승차 홈을 헷갈려가지고 이상한 데서 십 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음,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요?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요?
L O V E M E D O Y O U L O V E M E. Do you love me? Do you love me?
아, 아. 우! 마라 로제 떡볶이입니다. 어때?
너무 뜨거워.
이 맛이야. 야, 음, 너무 맵다.
너무 맵다.
니 오늘 내랑 칼소폭 마라맛 할래?
어.
에?
응. 야, 오늘 여기서 하고 가자, 그냥.
아, 그럼 나 땀날 건데, 그러면?
아, 그래?
집 가서 내가 할게.
응. 그래, 그래.
영상 걸게. 내가 어제도 했거든? 개 죽을 맛임. 니 안 해봤지, 마라맛?
응. 나 핵 매운 맛 밖에 안 해봤어.
생면 맛.
먹어임.
어. 리얼. 오우야.
어때요?
섹시. 아, 보여줄까?
어. <laughs> 그래, 워크 앤 잭. 아, 근데 이게 진짜 너무 힘들어.
이거 진짜, 이게 진짜 땀 줄줄 난다, 이게?
그니까.
땅크와
오늘이에요?
오늘은 십오 분 만에 칼로리를 폭파 시킬 수 있는 운동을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칼로리 폭파!
칼로리 폭파! 아니 땅 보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 머리 이렇게 했어요.
뭐? 이거 그거 아니에요? 나 혼자
어, 더워.
야, 니 그러고 있는데 나 여기 계속 운동하면 웃기겠다.
어?
계속 계속 운동하고 있어요.
아, 네, 먹고 있어.
아, 먹고 있어요.
어. 내 친구가 이 차로 가마치 동작을 쏜다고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 그 친구는 어디 있죠 지금? 아직 안 온 것 같아.
여기. <laughs>
어.
아니, 가게 가는 게.
그니까. 방금 뭐 떨어진 것 같은데 매미 오줌인가?
팥빙수.
어, 벌레 빠지.
어디?
괜찮아, 걸어대면
나 왜 안 보이냐?
내가 보이게 해줄게.
어. 아. 너 괜찮아? 진짜? 안 괜찮지? 어떡해.
뭐야?
바꿔볼래?
아, 아니. 바꿔먹으면 니가. 아, 진짜 이런 시켜놨어.
괜찮아?
나 나박이랑 같이 사는데 뭐.
진짜?
응.
<laughs> 다 있는 거 아니야?
너 조심해.
어. 음.
왜 신음소리?
아. 왕도 아직도 결혼하나? 하고 있나? 얘도 맞지 않아? 진짜?
저희는 지금 일본 열차를 타고 오사카 가는 중입니다. 그쵸?
그거 안 사.
<laughs> 아니지. 자기소개해주세요. 저는 귀요미입니다. 뭐? 뭐? 집에 왔고요. 친구랑 같이 칼소폭을 하려고 합니다. 칼소폭하고 씻고 잘게요. 오운완. 학교 다녀올게요.
특강이 세 시로 미뤄졌어요. 그래서 밥 먹고 다시 가려고 잠시 들렀고요. 오늘 점심은 제가 하루 일주일에 파스타를 두 번 먹을 정도로 파스타를 되게 좋아합니다. 오늘은 오일 파스타를 먹을 거예요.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어. 오일 파스타랑 부모님이 직접 재배하신 오이고추를 먹겠습니다. 음, 음. 이 오일 파스타는 처음 먹어보는데 과연 맛있을런지. 여기에 명란 넣어도 맛있겠는데? 마침 명란이 집에 있습니다. 조금만, 이만큼만 넣어볼게요. 배부르다. 아, 너무 배부른데. 오빠가 그리워지는 순간입니다. 아, 잘 먹었다. 제가 요즘에 재밌게 보는 애플이 있어요.
추리, 드라마, 스릴러, 청춘, 미스터리, 범죄, 긴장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핍의 살인사건 안내서라고 이천이십사 년 작품이에요. 한 소녀 핍이 있습니다. 이 핍은 말이죠. 어렸을 적 자신이 살던 지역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에 대해서 혼자서 조사하고 파헤치는 그런 프로젝트를 혼자서 진행하고 있어요. 조사를 진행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인터뷰도 요청하고 이제 대화도 신청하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다 막 그 얘기를 피해요. 그 살인사건에 대해서 언급도 안 하려고 하고 뭔가 더 피하려고 하고 과거를 묻어두길 바라는 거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다가 더 깊게 더 파헤치는.
You seem nice, Pippa. You don't know what you're digging up. Be careful.
You're right, that is weird.
어제 같이 놀던 친구가 코로나라고 <laughs> 해가지고 저도 빨리 지금 코로나 자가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편의점에 가려고요. 큰일 났네. 내일 약속 있는데. 딱히 증상이 없는데 친구도 증상이 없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오늘 학교에 마스크 쓰고 가가지고 다행이다. 코로나 제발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코로나 싫어요. 편의점에서 사왔고요. 아, 왜 이렇게 비싸 근데? 팔천 원이나 해. 그냥 천 원으로 팔지. 아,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 한 박스에 두 개가 있고요. 면봉 쑤시는 면봉이랑 dropper cap. 아, 진짜 검사하기 싫다. 아프잖아. 아, 진짜 하기 싫어. 해야겠죠? 그래도 무서워. 음. 양쪽 모두 열 번씩 휘저으라네요.
몇 방울 넣는 게? 세 방울? 하나, 둘, 셋. 십오 분 있다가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음성 떴어요. <laughs> 방금 엄마랑 통화를 했는데 엄마가 잠복기라서 음성이 뜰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별다른 증상 없는데 조금만 몸이 안 좋아졌다 싶으면 바로 검사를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내일 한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한 개 더 남았으니까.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해봐야겠어요. 아씨. 예. 어쩌겠어요. 코로나 의심돼도 할 건 해야죠. 오우야. 피부과 약 먹고. 아, 피부가 이상하다. 안 좋다 싶을 땐 저처럼 그냥 얼레벌레 연고, 집에 있는 연고 바르지 마시고 꼭 피부과 가시기 바랍니다. 직방이네요. 아, 시원해. 아, 완전 시원해. 이 냉장고에 좀 뒀더만 화장실이 시원하네. 아니, 올영세 언제예요? 빨리 열어줬으면 좋겠어요. 살 거 겁나 많은데. 내일 친구랑 부산에 놀러 가거든요. 그래서 일찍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쯤 육십이 킬로그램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혹시 몰라서 코로나 검사를 한 번 더 했고요. 이렇게 음성이 한 줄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친구랑 부산 광안리 맛집에 갈 거예요. 저 친구한테 추천받은 데거든요. 부산 다움이라고 차돌 비빔국수랑 차돌 칼국수를 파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친구가 막 맛있다고 말해줬는데 여기는 내가 친구 데리고 무조건 가야겠다 싶어서 데리고 갑니다. 웨이팅이 한 팀 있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바닥 봐라. 이 층이네. 시원해. 저기 앉아, 바닥. 아니, 너 다 누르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그래?
야, 다 털어 넣어줄게.
어, 좋아, 좋아. 이게 맞겠지?
아, 방금 떠먹는 건가? 어, 이거 거의 밥이 아저씨. 해봐도 돼?
응. 바다 수영한다. 재밌겠다.
이게 원래 이걸로 찍어?
어. 놀러 갈 때.
정말 죄송해요. 도저히 일어날 힘이 없어요. 오늘은 마라맛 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요. <laughs> 대신 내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와, 나 진짜 체력 진짜 거진가 봐. 오늘 땡볕에서 막 바다 구경하고 계속 걸어 다녔더니. 여러분, 부산 광안리 가시면 다옴 꼭 가보시고요. 그리고 초필살 돼지구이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부산, 부산 맛집 추천이었고요. 내일은 또 학교 갔다가 당근 거래하고 할 거 하고 마라맛까지 하는 그런 일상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봬요. 아침에 목이 너무 아파요. 오늘 병원 가봐야겠어요. 목소리가 안 나와요. 너무 힘들어요. 학교 끝나고 한번 병원에 가볼게요. 여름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는데 제가 걸렸어요. 의사 선생님께서 당분간 과로, 땀나는 운동 절대 하지 말라고 하시고 그냥 푹 쉬래요. 따뜻한 음식만 먹고 따뜻한 물 먹고. 아, 너무 어떡해. 칼소폭 못하겠어. <coughs> 감기 조심하세요. 에어컨 조심하시고요. 너무 찬바람 쐬지 마세요. 그럼 저는 씻고 점심 먹겠습니다. 점심 먹고 약 먹고 푹 잘게요. 오늘 밥은요. 밥, 명란젓, 엄마표 공심채, 장아찌, 가지볶음, 대패, 김치볶음입니다. 와, 진수성찬이다.
이 공심채 장아찌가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이거. 야, 너무 맛있어. 장아찌.
응, 근데 우리 엄마 이거 진짜 반찬 팔아야 돼. 그만 먹고 싶어요. 밥이 너무 많아요. 그냥 자고 싶어요. 열은 안 나는데 그냥 계속 컨디션이 안 좋네요.
개 강한 어른 코스프레 하려고 자취방에서 혼자 약 먹고 쉬려고 했는데요. 전 아직 앤가 봐요. 엄마 아빠가 너무 <laughs> 보고 싶어요. 아프니까 눈물 나오고 막 서럽고 막 그러네요. 그래서 본가 가려고 합니다. 방금 엄마랑 통화했는데 엄마 목소리 듣자마자 눈물이 <laughs> 나와요. 진짜 나 진짜 모자 여섯 살인가 봐. 이런 내 자신이 너무 싫다. 복숭아 하나 먹어야지. 아씨, 나 왜 이러지? 사춘기인가 봐. 응, 내 집 보고 싶어. 엄마 아빠가 데리러 오셨고요. 저는 집 본가로 가겠습니다.
무당집 같아. 무당집 같아. <laughs> 우리 레찌야 어디 갔자야? 아이고 내 새끼야. 나도 반겨줘. 아이고야 내 새끼 잘 있었어. 아이 내 새끼야. 아이 내 새끼야. 잘 있었어. 잘 있었어. 옷 산 거 입어볼래? 레티 옷 샀어요. 일로 와봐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작네. 아이고 이거 작아라. <laughs> 아이고 레티 안 들어간다.
아이고. 레티야, 니가 꽃.
어쨌든 영 점 오 킬로그램는 빠졌어요. 저 육십일 킬로그램라는 숫자는 난생 처음 보거든요.
왜? 유튜브 해?
응.
이제 해, 하기로 했어?
응. <laughs> 다이어트 실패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다이어트로 돌아올게요.